네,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는 오늘은 우리 베이직 형제 교회들을 위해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더바이블 처치만이 아니라 베이직 형제 교회들이 많이 있죠. 교회 숨, 그리고 지스퀘어 처치, 거듭나는 교회, 그레이스 처치, 라이프 처치, 인천 초원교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척된 교회들, 정말 작은 교회지만 본질을 잘 따라가서 정말 주님이 부으시는 은혜가 충만한 교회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베이직 형제 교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베이직 교회에서 또 개척되어 나온 우리 여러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도심 개척을 위해, 도심 복음화를 위해 이 시대에 우리 베이직 형제 교회들을 지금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교회들이 혹여 잘못된 길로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교회 한 교회가 정말 목회자 이하 모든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묶여지게 하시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사도행전 초대교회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더바이블 처치만이 아니라 우리 베이직 형제 수많은 교회들, 아버지 한 교회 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 숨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최 목사님을 능력의 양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지스케어 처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영중 목사님을 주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거듭나는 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성동 목사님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그레이스 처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정강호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물붓듯이 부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라이프 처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최우준 목사님을 통해서 그 지역의 복음화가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천 초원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병균 목사님을 통하여서 한 교회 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교회 인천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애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베이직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베이직 교회가 하나님 이 시대의 조정민 목사님을 통해 복음이 흘러가게 하시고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깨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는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중심 보시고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밀알이 되겠습니다. 날마다 아침마다 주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겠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더바이블 처치만이 아니라 이 베이직 형제 교회들, 아니 수많은 작은 교회들을 하나님 일으켜 주시고 그 교회들이 우뚝 서서 정말 말씀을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보내줄 수 있고 흘러보낼 수 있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마지막 절인 37절까지인데요. 굉장히 길죠? <laughs> 그래서 오늘 23절부터 37절까지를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37절까지인데 말씀은 23절에서 37절을 읽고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23절 시작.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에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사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동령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으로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어디에 서 있습니까? 우리가 4장 1절 위에 보시면요, 성경책 4장 1절 위에 보시면 베드로와 요한이 어디에 서 있다고 기록되어 있죠? 공회 앞에 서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이 공회는 당시 베드로와 요한이 활약할 때 굉장히 중요한 의결기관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이른바 인사들의 모임입니다. 그들의 결정 한 번으로 그 사람을 공동체 밖으로 내몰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을 공동체 안으로 다시 들여올 수도 있는 그런 결정권을 가진 아주 중요한 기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원이 되었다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사람을 우리 시대로 비유하자면 굉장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들 앞에 누가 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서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그들 앞에 서 있다는 것은 좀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전에 베드로와 요한 같았으면 아마 줄행랑을 놓았을 겁니다. 근데 이들이 바뀌었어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성령 받았기 때문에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자, 그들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13절 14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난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laughs> 이거 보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이 예전 같으면 절대 담대하게 말할 수 없는데 지금 그들에게 담대하게 말하니까 누가 놀라고 있습니까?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놀라고 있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와, 혹시 보실까요? 5절 6절 보시면 4장의 5절 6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이들이 인사라는 겁니다. 이들이 산헤드린 공회원이라는 겁니다. 이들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던 인물들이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들 앞에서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학문 없는 범인이라는 것은 그냥 딱 봐도 아, 쟤들은 좀 못 배운 사람인데 이렇게 봤다는 거죠. 근데 그들이 말하는 모습, 그들이 말하는 태도, 그들이 말하는 내용, 이런 걸 보면서 놀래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 쓰면 막을 자 없고, 그리고 하나님은 비천한 자도 귀하게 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여기에 대해서 완전히 눈이 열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세워갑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는 그런 교만함이 있으면 하나님 그 사람 쓰지 않습니다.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신학생들끼리, 목회자들끼리. 하나님이 만약 똑똑한 사람만 쓰신다면 서울대생들이 가장 귀하게 쓰임받겠죠. 그렇다고 서울대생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남녀노소, 빈부격차 이런 걸 다 떠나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으려면 주님께 무릎 꿇는 흔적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은 사람 쓸 때 그냥 쓰지 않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마가의 다락방에 무릎 꿇었습니다. 그리고 성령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쓰는 것이죠. 14절, 또 병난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이제는 이들이 자기들이 대꾸할 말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laughs> 병난 사람이 함께 서 있거든요. 분명히 증거가 딱 있으니까 비난할 말이 없죠. 그래서 이들이 궁색한 그러한 변명을 하게 됩니다. 15절부터 우리 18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자, 이들이 어떻습니까? 참 궁색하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지금 예수의 제자가 눈앞에 있는데 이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치유했으니까 또 증거가 명확하게 있고 자기들 앞에서 소위 말해 뭐 무서워하지도 않으니까 두려워하지도 않으니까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자기들의 힘을 의지해서 공회 밖으로 내쫓는 것입니다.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제 내보내놓고 자기들끼리 의논하는 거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다. 그러면 믿으면 되잖아요. 부인할 수 없으면 믿으면 되잖아요. 끝까지 안 믿는 거예요. 17절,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렇게 막는다고 막아질까요? 사도행전은 제가 성령행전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누가 막겠습니까? 이들이 이렇게 퍼져나가지 못하는 것을 막으려고 하지만 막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19절부터 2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난 사람은 40여세나 되었더라. 베드로 요한이 예전 같으면 아이고 무서워라 하면서 도망가겠죠. 그러나 이젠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베드로와 요한이 누구를 주목하고 있습니까? 사람 주목하지 않습니다. 말씀 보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 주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 주목하는 사람에게 뭔 사람이 두렵겠습니까? 사람의 수가 적고 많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이 대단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냐 없냐, 그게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으니까 사람 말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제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그 당시 인사들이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산헤드린 공회원이 베드로 요한보다 훨씬 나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베드로 요한이 훨씬 나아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 보기에 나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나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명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나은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서 나와야 될 고백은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 사람들의 말, 힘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우리는 후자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성령의 역사를 너희가 막을 수 없다. 이 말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관리들이 그 다음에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힘으로 찍어 누르죠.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근데 여기 보시면 관리들이 또 뭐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하죠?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관리들이 보는 것은 누구입니까? 사람입니다. 백성들을 그들은 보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을 보고 있고 관리들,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겁박하는 거죠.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들이 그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렇게 해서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풀려나게 되었으면 베드로와 요한은 다시 자유인이 되었으니까 나름대로 자기들 할 일을 하도 갈 법한데 이들이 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 23절부터 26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놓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사도들이 놓였어요. 그러면 자기 집에 가거나 자유의 몸이 되었으니까 자기 할 일을 해야 마땅한데 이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은 동료들에게 갔다는 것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공동체 사람들과 나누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그 동료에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려줍니다. 이때 이들의 얘기를 들었던 교회, 이른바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24절은 한 구절로 딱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여기 보십시오. 그들이 들었죠? 그 다음에 마음이 어떻게 되었다고 하죠? 한 마음으로 완전히 묶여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두가 성령 받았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들 얘기 듣고 불안해할 수 있잖아요. 산헤드린 공회원이 우리 공격하겠다. 앞으로 우리 위협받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한 마음으로 묶여져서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리를 높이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찬양드리는 거죠. 그 내용을 보니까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이건 달리 말하면 다윗의 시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는 더 이상 사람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열방이 하나님을 대적하겠습니까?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할 뿐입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다는 거죠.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사람 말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보겠습니다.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27절부터 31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들은 지금 이제 완전히 하나님께 oriented 되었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얘기가 반복되어 나오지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같은 얘기를 반복할 때는 중요하기 때문에 거듭 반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을 두려워할 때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환경을 두려워할 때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성령 받은 사도들은 그거 아니라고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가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힘을 합치는 일입니다. 그렇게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렀죠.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고백, 이 사도 고백, 사도신경을 보면 본디오 빌라도는 영원토록 사람들에 의해 부정적인 인물로 그려지게 되었죠. 하나님을 거룩한 사람들의 말로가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 그거조차 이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어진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조차 합력하여 선을 이뤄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힘으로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아니요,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였다는 겁니다. 혹여 우리가 살다 보면 내 뜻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다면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들의 기도 내용 보십시오. 찬양 내용 보십시오. 사람의 위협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말씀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니까 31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거 즉시 응답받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 기도 정말 기뻐했다는 뜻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기도를 그쳤을 때 모인 곳이 진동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 전하니라. 분명히 이들은 앞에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하나님의 말씀 퍼져나간 것을 막으려고 위협해서 놓아주었습니다. 막아집니까? 도리어 성령 역사가 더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는 잠잠히 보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나중에 그것이 사람이 역사할 때도 있습니다. 그 하용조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종종 하셨죠. 성령의 역사면 막을 수가 없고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자연스럽게 끊어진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가말리엘이 그런 얘기 했거든요. 성령의 역사면 막을 수가 없다고. 그 말을 인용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의 역사를 인간이 감히 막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34절부터 32절부터 우리 37절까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다시 한번 초대교회의 유무상통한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 32절 앞절 31절에 보면 무리들이 다 뭐 했다고 하죠? 성령 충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령 충만한 후에 나타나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가 없었다는 것은 이걸 이대로 받아들여 나는 왜 안 되지? 이렇게 받아들이면 자꾸 우리가 억압이 된다는 거예요.
나는 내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왜 이럴까? 그 이전에 내가 왜 성령 충만하지 못할까를 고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리들이 성령 충만한 결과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주인 되었다는 거죠. 성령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인생의 주인이니까 내 것을 내 것으로 생각하지 않죠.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들어 제가 좀 묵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기독교인이 덧셈과 곱셈만 너무 잘하면 안 되겠다. 나눗셈과 뺄셈을 잘해야 되겠다. 나이 들어갈수록, 나이 들어가는데도 여전히 덧셈, 곱셈을 하고 있다면 이거 문제입니다. 나이 들어갈 때는 이제 나눗셈, 뺄셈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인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달란트 주셨죠. 재물 주셨습니다. 그러면 끊임없이 덧셈, 곱셈 한다는 것은 하나님 좋아한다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제 점점 하나님이 이 재물 통해 나누기를 원하구나. 중요한 것만 가져가기를 원하구나. 그럼 빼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나이 들어갈수록 저는 멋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나이 들어간다는 게 무엇일까요? 점점 관용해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점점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더 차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이 들어가는데도 여전히 내가 중요하다면 그건 나이 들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은 아닐 줄로 생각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들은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참 재밌는 것이 있어요. 성도들이 은혜 받고 재물을 내놓을 때 보면 항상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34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뭐 했다고 하죠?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들이 증언한 것은 주 예수의 부활이라고 합니다. 이건 달리 말해 복음입니다. 복음을 명확하게 선포하니까 무리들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은혜 받은 자가 자연스럽게 하는 반응이 34, 35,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바꿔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간혹 요즘 목사님들 중에 헌금하라고 강요하는 분들이 간혹 있죠. 많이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흥사들이 부흥 집회하다가 헌금하라고 막 강요할 때 있죠. 그게 뭡니까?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사도들이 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한 일입니다. 자꾸 선후가 어긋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 선후가 어긋나니까 자꾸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말씀 전하는 목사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딴 거 없습니다. 헌금 얘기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주 예수의 부활을 올바르게 증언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선포되면 은혜 받습니다. 은혜 받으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기 보십시오. 사도들의 발 앞에 두잖아요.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잖아요. 이건 사도들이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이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사도들이 해야 될 일은 오직 말씀 전하는 이 일 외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36, 37절에 참 아름다운 사람 한 명을 소개합니다. 그게 바로 바나바라는 인물입니다. 우리가 바울은 많이 묵상하는데 바나바 많이 묵상하지 않잖아요. 근데 바나바 정말 훌륭한 인물입니다.
36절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바나바 별칭이 위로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질 마가를 바울은 쟤 못 쓰겠다 할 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입니다. 따뜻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가 밭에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는 자기가 먼저 헌신하고 사람들에게 헌신을 얘기했던 인물입니다. 바나바는 여러 면으로 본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하다면 바나바처럼 위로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해줘야 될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전화 걸어서 따뜻한 말 한마디 흘려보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자꾸 우리가 선후가 어긋나서 주의 일을 그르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내 것을 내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누어주게 된 줄로 생각합니다. 먼저 말씀에 은혜 받고 내 것을 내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먼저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먼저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제목 가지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후가 어긋나서 우리가 참 신앙생활하면서 답답하고 뭔가 억눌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여, 그렇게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한국교회가 선후가 어긋나서 성도들이 시험 들 때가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주여, 목회자인 아버지, 저부터 그렇게 정신 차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의 말씀을 많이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절대 물질에 관심 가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관심 가져야 될 것이 있다면 한 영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입니다. 복음에 완전히 빠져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음 충만, 성령 충만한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하나님, 참 바울이 그렇게 싫어했던 마가조차 마음에 품고 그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영혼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주님, 주님 보시기에 쓸모없는 영혼이 누가 있습니까? 모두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영혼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따뜻한 말 한마디 흘려보내줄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이 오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흘려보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